요즘 자기암시를 위해 자기확언 문장을 반복해서 유튜브로 들으시는 분들이 참 많다. 나 역시도 아침에 일어나 거울을 보고 내가 되고 싶은 나의 모습을 떠올리며 말하곤 했다. 나는 어제보다 나은 사람이다. 나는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나는 오늘도 행복한 사람이다. 처음에는 손발이 오그라들고 민망해서 말을 끝까지 하기도 어려웠다. 그래도 꾸역꾸역 민망함을 무릅쓰고 반복을 하다 보니 약간의 변화가 생기는 듯했다. 하지만 이내 자기 암시도 익숙해지고 그냥 입으로만 반복하다 보니 마치 일을 하는 것처럼 느껴지기 시작했다. 내가 좀 더 주도성을 갖고 바꿔보려고 한 일인데 오히려 노예처럼 억지로 하고 있는 것을 발견하였다. 그리고 자기암시의 과정이 부담이 되기 시작하더니 얼마 안 가서 횟수가 줄어들고 곧 까마득히 잊어버렸다. 나는 나의 무의식을 바꿀 수 없는 것일까? 그리고 나의 방법에 문제가 있었음을 알게 되었다. 앵무새처럼 말만으로 반복해서 효과를 못 느꼈던 것이었다. 자기암시는 에밀 쿠에라는 약사가 고안해냈다. 어느 날 시간이 늦어 병원에 가지 못한 지인이 약국에 왔는데 당장 해줄 수 있는 것이 없어 통증과 무관한 포도당 알약 하나를 거짓으로 처방해 주었다. 그런데 며칠 뒤 그 지인이 찾아와 감사의 인사를 하였다. 병원에 갈 필요도 없이 쿠에에게 받은 그 약을 먹고 깨끗이 나았던 것이었다. 바로 환자의 약과 약사에 대한 믿음이 스스로 병을 치유한 것이었다. 이것이 우리에게 익숙한 플라시보 효과였고 이후 프로이트의 심리학과 최면을 연구하여 자기암시법으로 발전시킨 것이었다. 자기암시는 깨어있는 의식 상태에서 무의식에 접속하는 방법이다. 나의 무의식 단계의 근본적인 생각을 바꿀 수 있게 하는 것이 목표인데 핵심 원리는 반복이었다. 뇌과학적으로 본다면 결국 자기암시라고 하는 것은 긍정적인 신경덩어리, 목표 지향적인 신경덩어리들을 많이 그리고 크게 만드는 과정이다. 그래야 관련 신경덩어리의 생각이 자주 떠오르게 된다. 그렇다면 신경덩어리는 어떻게 커지게 되는가? 첫 번째 조건은 반복이다. 자주 많이 반복할수록 신경덩어리는 강화되고 커진다. 두 번째 조건은 큰 자극 또는 감정이다. 그 신경덩어리에 대한 감정이 클수록 그에 비례하여 크기도 커진다. 이 두 가지 조건 모두 무의식에 접근할 수 있는 강력한 믿음을 만들게 된다. 그런데 나는 이 믿음에 대한 생각 없이 반복해서 듣고 말하기만 했던 것이었다. 자기암시도 플라시보처럼 자기가 강력하게 그 사실을 믿으려고 해야 한다. 자기암시는 마법의 주문이 아니다. 반복 자체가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다. 반복으로 만드는 확신과 믿음이 무의식을 바꾸는 것이다.
하루에 누구나 똑같이 밥 세 끼를 반복해서 먹지만 누구는 혀가 발달되어 미식가가 되고 누군가는 혀보다는 배를 채우는 것으로 만족한다. 즉, 의식적인 노력 없는 반복은 효과가 생기지 않는다. 하지만 무의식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 믿으려고 해서 그냥 쉽게 믿어지는 것이 아니다. 이건 무의미한 일이야. 이건 거짓말이야. 반복해서 계속 두드려도 의식의 방어기제가 이성의 목소리를 통해 방해를 한다. 무의식을 바꾸면 사람이 바뀌는데 그런 대공사를 하려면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하다. 상황이 그러하니 무의식은 그걸 매번 쉽게 허락할 수가 없는 것이다. 바로 이 이성의 방어기제를 속이고 무의식에 입성하는 방법을 발타자르 그라시안을 통해 엿볼 수 있다. 현명한 자는 진실을 속이지 않으면서 대상을 스스로 속게 한다. 현명한 자는 처음에는 결코 위협하지 않으면서 은밀히 숨는 것을 목표로 한다. 대상의 주의를 다른 곳으로 돌리기 위해 자신의 목적을 미끼처럼 슬쩍 보여주지만 이내 예상하지 못한 다른 부분을 공격한다. 그러나 이런 공격이 계속되면 이성도 방어를 시작한다. 이성은 상대의 의도와 반대되는 것을 생각하면서 속임수를 파악한다. 현명한 자는 이제 자신의 속임수가 예견된 것을 보고 한층 더 높은 하늘로 올라가 방법을 다르게 한다. 이젠 속임수를 걷어내고 진실 자체로 상대를 속이는 것이다. 오히려 상대의 의심을 이용하여 속이지 않음으로써 상대를 속일 수 있게 된다. 이성은 진실에 속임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더욱 살피며 의심하다가 스스로 혼란에 빠진다. 점점 진실과 속임수가 구분이 안 되기 시작하고 결국 의심의 덫에 스스로 빠지게 되며 진실 앞에 무너진다. 무의식을 지키기 위해 끝없는 의심의 목소리를 내는 이성을 진실됨으로 무너뜨리는 것이다. 진심으로 스스로 믿으려고 하면서 반복한다면 무의식은 열린다. 진심을 사용하게 되면 감정이 따라온다. 감정은 뇌 신경을 크게 만드는 또 다른 방법이다. 아무 감정 없이 국어책 읽듯이 반복하는 것으로는 부족하다. 나에게 긍정적인 감정을 일으키는 공간이나 음악 혹은 향기 등을 이용해서라도 감정을 유도하면서 암시하는 것이 좋다. 감정은 공감이 되지 않으면 생기지가 않는다. 하지만 자기 암시는 내가 갖지 못한 것을 바라는 말들이다. 그런데 마치 이미 가진 것처럼 말을 해야 하니 나를 속이는 것처럼 느껴진다. 나를 속이는데 나와의 공감이 될 수가 없다. 그래서 자기 암시 문구가 마치 남 이야기처럼 느껴지지 않게 공감의 문구를 앞에 넣어준다. 만약 근래 계속 우울한 상태인데 오늘 하루 나는 행복하다라고 암시하면 다른 사람 이야기처럼 생각이 되니 비록 지금은 우울하지만 오늘 하루 나는 행복하다.
라는 식으로 공감의 문구를 넣어주면 어떤 식의 감정이든 생기기 쉽고 나의 일처럼 느껴지게 된다. 이처럼 진심으로 믿으려 하면서 자기암시를 반복하면 분명 효과가 있을 것이다. 자기암시를 오래 하는 건 생각보다 아주 힘들다. 어떤 것이든 무언가를 꾸준하게 하는 것도 힘든데 당장 결과를 알 수도 없고 얼마나 바뀌었는지 알기도 어려운 무의식을 대상으로 계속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이겠는가. 심리치료 중에서도 무의식을 다루는 정신분석 상담 치료는 다른 심리치료보다 훨씬 길고 어려운 과정이다. 무의식을 다루는 것은 이렇듯 어렵지만 근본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기에 변화는 그만큼 강력하다.